청정 괴산군의 산세 좋고 풍경 좋은 연풍면, 내 토지 옆으로 국유림이 오만 평. 연풍면은 면 전체가 소백산맥의 산릉에 속한 곳으로 조령산, 백화산, 구왕봉 등 소백산맥의 주봉들이 솟아있어서 산세 좋고 공기 좋은 곳이죠. 본 토지가 소재한 곳은 청정 자연 그대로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의 지목은 전 천삼백오 평이고 도로, 전기, 구거 모두 접해 있으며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영상에도 나오듯이 본 토지는 국유림과 접해 있어서 임야 같은 전입니다. 효율적인 토지 활용을 위해서는 벌목을 하신 후에 용도에 맞게 이 단이나 삼 단으로 토지 성형을 하시면 활용성 좋은 토지로 바뀔 겁니다. 주변으로 전원생활 즐기러 오신 분들이 계셔서 외롭지도 않으면서 번잡스럽지도 않기 때문에 바로 붙어있는 국유림까지 활용하시면서 청정시골 생활하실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새로운 매물 소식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함께 오른쪽 종 모양을 눌러서 전체 알림 설정을 해주세요. 매물 가격 정보는 오른쪽 화살표를 누르시면 보실 수 있고요. 문의 전화를 주실 때 매물 번호를 말씀해 주시면 빠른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경치 좋고 공기 좋은 청정지역 괴산에서 편안하고 한적하게 여유로운 전원생활을 즐길 곳을 찾는 분들이라면 망설이지 말고 문의주세요. 답사시 영상과 글로 설명하지 못한 부분까지도 자세히 안내드리겠습니다.